올해는 비상할 수 있을까? 류현진의 복귀로 한화이글스가 올해 KBO리그 판도를 흔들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 5년 사이 꼴찌를 전전하다 보니 매년 전문가들의 순위 전망에서 하위권에 머물렀지만 올해는 가을 야구를 점치는 전문가들이 적지 않다. 5강 순위 싸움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솔솔 들리고 있다. 최원호 감독은 여태까지 받은 서러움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시즌을 만들 것이라며 벼르고 있다. 눈에 띄게 높아진 마운드가 5강 싸움의 힘이다. 에이스인 1선발 류현진과 외국인 용병 펠릭스 페냐, 리카르도 산체스, 신인왕 문동주까지 4선발에다 전지훈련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김민우가 한자리를 꿰찰 전망이다. 타순도 한결 짜임새를 갖췄다. 홈런왕 노시환을 중심으로 주장 채은성, 롯데에서 수혈한 안치홍, 용병 페레자 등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다. 한화이글스는 23일 지난해 우승팀인 LG트윈스와 잠실야구장에서 원정 개막 2연전을 한다. 최 감독은 우리가 2018년에 3위를 한 이후부터는 최근 수년간 상당히 처참한 성적표를 팬들에게 내밀었다며 올해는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포스트시즌을 꼭 가야 하지 않느냐는 이런 비장함이 있다는 각오를 드러냈다.